할 수 있도록 어, 하겠습니다.
세라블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자, 샬럿이랑 어, 그리고 어, 보스턴 경기, 어, 얘네들이 이제 뭐 어쨌든 어, 어쨌든 뭐 일 차전을 치렀죠.
레옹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아메리카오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그래서 이제 지금 샬럿도 어, 샬럿도 지금 크게 답이 없다. 어, 어쨌든 간에 지금 어, 뭐 공격은 지금 수비가 어, 수비가 너무 안 되다 보니까는 뭐 물론 얘네들이 뭐 외곽이 좀 터지고 슛이 좋은 날에서 어, 좀 따라 붙긴 하지만 최근에 지금 계속 지고 있죠. 어, 그리고 이제 물론 이제 보스턴이 브라운이 없지만서도 확실히 이 주전 벤치에서 어, 힘싸움 자체가 안 됩니다.
오킬가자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그래서 요거 나는 뭐 최근에 지금 리턴 매치, 어, 리, 리턴 매치 최근에 계속 똑같은 결과 나오고 있다 이가. 어. 똑같은 결과. 그래서 요거 보스턴 승과 함께 마인승 뭐 일 차전이랑 비슷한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. 언오버는 조금 모르겠네요. 언오버는 뭐 오버가 뜰 수 있고, 왜냐면은 일 차전도 오버 오버가 유리했어. 어, 오버가 유리했는데 근데 뭐 사 쿼터에 놀아버리는 바람에 어, 언더가 났었죠. 뭐 언오버는 조금 어렵다. 어, 좀 어렵고 내일, 내일이랑 좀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. 음, 그렇게 봅니다.
댕댕 이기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자, 그리고 이제 밀워키랑 <clears throat> 음, 밀워키랑 그리고 인디애나 경기, 어, 요거는 이제 내일 뭐 일단은 쿤보나, 음, 쿤보랑 그리고 뭐 홀리데이, 어, 얘네들 아마 다 나올 거야.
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아이널 사랑님 이십삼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.
어, 거의 풀 라인업으로 나올 거고, 뭐 그리고 이제 밀워키가 홈이라는 점, 어, 요게 또 변수가 되겠죠.
공공 백발백중 공공님 에메걸드 일곱 개 감사합니다.
그리고 지금 인디애나 같은 경우 내일 이제 어, 터너라든지, 음, 그리고 고가 비타제라든지, 어, 얘네들이 나올지 모르겠는데, 근데 사실, 어, 터너 안 나오면 이거 지금 쿤보 막을, 막을 애가 없어요.
에스주인용빠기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근데 이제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죠. 어, 모르는 상황인데 어쨌든 지금 최근에 인디애나가 부상자가 너무 많습니다. 음, 그런 점을 생각했을 때, 어, 또 할리버튼이 없는 것도 상당히 크죠. 어, 그래서 요거 저는 밀워키 마인승 보겠습니다. 밀워키 마인승.
모라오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음. 알겠죠? 어, 밀워키 마인승 볼게요. 예. 그리고 언오버는 굳이 간다면, 어, 굳이 간다면은 뭐 또 간만에 또 밀워키가 또 시원한 경기력을 또 보여줄 수 있어서, 어, 다득점까지, 어, 오버까지 보겠습니다.
쯔스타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자, 그리고 이제 클리블이랑, 음, 클리블이랑 그리고 뉴올리언스, 어, 요 경기는 인자, 어, 요 경기는 인자 어쨌든 간에 지금 이 클블 같은 경우, 어, 드디어 홈으로 들어오죠. 어, 홈으로 들어오고 이 확실히 홈과 원정에서 이 클리블, 어, 경기력은 확실히 차이가 크다. 어, 차이가 많이 큽니다. 어, 차이가 많이 크고, 그리고 이제 뭐 지금 뉴올 같은 경우 여전히 이제 자이언이 없는 상황이죠. 어, 없는 상황인데 이거 지금 뉴올이 최근에 이 좀 일정 자체가, 어, 일정 자체가 좀 사납죠. 어, 얘네들 지금 뭐 댈러스 원정 갔다가, 음, 그리고 하루 쉬고 또 워싱턴 원정 갔다가 또 하루 쉬고 보스턴 원정 갔다가 또 하루 쉬고 뭐 디트 원정 갔다가 또 쉬, 또 하루 쉬고 지금 이 뭐야 마지막, 음, 클리블랜드 원정인데 이 원정, 어, 원정 경기, 어, 계속 하다 보니까는 뭐 체력적으로 이슈도 있고, 음, 경기력도 왔다 갔다 하고 있죠. 음. 그리고 이제 뭐 만난 팀들이, 어, 만난 팀들이 뭐 디트로이트라든지 뭐, 어, 뭐 워싱턴이라든지 확실히 좀 발렌슈나스가, 어, 뭐 충분히, 어, 어느 정도 활약할 수 있는 팀을 또 골밑이 좋은 팀, 안, 안 좋은 팀들을 만났단 말이야.
일 개월 정기 구독 감사합니다.
근데 내일 이 클블은, 어, 모블리라든지 그리고 알렌, 어, 골밑이 상당히 또 탄탄한 팀이죠. 그래서 요거는 저는 클블, 클블 승과 함께, 음, 그리고 마인승까지, 어, 내일 약간 뉴올이 좀 퍼질 타이밍, 어, 그렇게 봅니다. 음.
티더블유 이 일 이 삼 제트 엑스 씨 에이 에스 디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그렇게 봐야 해. 자, 그리고 이제 닉스랑, 어, 닉스랑 토론토 경기. 어, 요거는 이제 뭐 지금 최근에, 어, 최근에 닉스가 이 좋은 수비력을, 음, 수비력을 바탕으로 확실히 지금 뭐 경기력이 너무 좋은 상황이죠.
어디있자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그리고 뭐 브런슨도, 어, 브런슨도 지금 이 올해 들어가지고, 어, 완전히 지금 미쳐 있는 그런 상황이고, 어, 그리고 이제 토론토 같은 경우에도 얘네들도 이제 좀 뭐라고 해야 돼?
승매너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물론 이제 하위권 팀들 상대로 좀 경기력을 끌어올리고 좋은 모습 보였지만 또 이 애틀이라든지 좀 중상위권 팀들 만나니까는 그냥, 그냥 막 답이 없죠. 어, 답이 없다, 답이 없어. 어. 그래서 내일 이거 반블릿이 지금 지티디에 걸려있는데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. 어, 모르겠는데 근데 뭐 그런 거 상관없다, 어, 라고 생각합니다.
데스는 투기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요거 그냥 뭐 또 또 토론토가 원정, 어, 원정 바보죠. 원정 바보. 음, 원정 바보기 때문에 요거 뭐 고마, 어, 뉴욕 승과 함께, 어, 마인승, 어, 요렇게 봅시다. 그리고 이제, 어, 언더까지 <clears throat> 저득점까지 볼게요. 저득점까지. 어, 어쨌든 이게 뭐 기준점이 뭐 그렇게, 어, 그렇게 또 낮은 것도 아니고, 어, 이백이십, 어, 이백이십 몇 점이면은 충분히, 어, 충분히 조금 언더 쪽이, 어, 훨씬 더 유리하지 않나, 음, 그렇게 봅니다. 예. 자, 그리고 이제 워싱턴이랑, 어, 워싱턴이랑 골스. 야, 나는 오늘도 느낀 게 이 원정 골스는, 어, 경기에 집중을 못한다. 음, 물론 최근에 이 워싱턴도, 음, 경기력이 좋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내일 <clears throat> 또, 어, 홈에서 경기를 또 치르고, 그리고 이제 뭐 그나마, 어, 그나마 오늘 잘했던 이 탐슨 내일 back-to-back이다 보니까는 안 나오죠.
에코펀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안 나온다. 안 나오고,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뭐야 내일 <clears throat> 뭐 커리도 복귀한 지 얼마 안 됐고, 어, 그리고 뭐 위긴스도 마찬가지고, 또 아침 되면은 다 빼버릴 가능성이 또 있긴 합니다.
호시태그님 이십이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.
어, 그래서 뭐 누가 빠질지, 뭐 누가 들어오고 누가 빠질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원정 골스, 어, 도저히 손이 안 간다. 음. 그래서 요거 뭐 어쨌든, 어, 워싱턴 쪽으로, 워싱턴이 충분히 뭐 딱히 부상자도 없고, 어, 브래들리 빌이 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, 어, 일단은 이 경기는 워싱턴 쪽으로 <clears throat> 볼게요. 어, 내일 탐슨 결장 확정입니다. 탐슨 안 나옵니다. 음. 그래서, 어, 이 경기는 뭐 일정상으로도 워싱턴이 유리하고 워싱턴 뭐 역배도 괜찮아 보이는데, 근데 지금 이거 삼 점 오 프렘 받았죠. 어, 삼 점 오 프렘 받은 이거 잡아갑시다. 그리고 지금 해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 워싱이 쪽으로, 어, 워싱이 쪽으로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. 음, 그런 상황입니다. 게다가 지금 이 <clears throat> 골스가 어제도 말했지만, 어, 원정에서 지금 십 연속 오버인가? 어, 십 연속 왜 수비가 안 된다. 수비가, 어, 수비가 전혀 안 되는 모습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.
메이플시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그래서 오늘도 이제 뭐 지면서 오버가 떴잖아. 어, 내일도, 어, 워싱턴한테 좀, 좀 탈탈 털릴 가능성이 높지 않나. 음, 턴오버하면 또 속공 쳐맞고 턴오버하면 또 속공 쳐맞고 뭐 이러면서. 에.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워싱턴 프랜슨과 함께 오버까지, 어, 오버 볼게요.
눈물나도롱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오버. 음. 자, 그리고 이제 애틀이랑, 음, 애틀이랑 마이애미 경기. 요거 이제 내일 일단은 뭐 트레이 영이 지금 지티디에 걸려 있는데 뭐 모르겠습니다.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긴 한데, 어, 근데 뭐 좀 봐야 되는 거고, 어, 카펠라 역시도 마찬가지고. 근데 이제 뭐 저는, 음, 저는 지금 이 마이애미도, 음, 마이애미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이 수비력이 너무 좋단 말이야. 물론 이제 지는 경기들도 좀 아쉽게 지긴 해. 어, 지는 경기들 뭐 아쉽게, 음, 뭐 일 점 차, 뭐 삼 점 차, 어, 이런 식으로 지기는 한데, 근데 저는 요거는 마이애미가 어쨌든지 간에, 음, 내일 나올 애들은, 어, 또 다 나오고, 어, 나올 애들은 또 다 나오고, 그리고 지금 이 마이애미에서 지금 이 뭐 최근에, 어, 최근에 지금 원동력 중 하나가, 어, 빈센트죠.
스카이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빈센트. 어, 빈센트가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죠. 음, 너무 잘해주고 있다 보니까는 사실 뭐 출전 시간만 더 늘어난다면은, 어, 더 잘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. 어, 근데 이제 뭐 최근엔 또 주전으로 또 나오고 있으니까는. 그래서 내일 요거 이거 트레이영 출전 유무 상관없이, 음, 이거 마이애미 보겠습니다. 마이애미 지금 뭐 배당도 좋잖아. 어, 배당도 좋고 뭐 확실히 애틀보다 뭐 수비력도 좋고, 어, 이 경기 괜찮아 보이네요. 예, 괜찮아 보입니다. 예. 그래서 이 경기는 마이애미 승과 함께 뭐 마이애미 승은 뭐 알아서 선택하는 거고, 어, 그리고 언더까지, 어, 저득점까지.
사랑냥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자, 그리고 이제 야, 속도 어때? 속도 어때? 물 한 잔 먹고 갈게. 어, 물 한 잔 먹고 갈게요. 속도 어떻습니까?
속도. 자, 그리고 어, 미네소타랑 유타, 이거는 음, 이 경기는 지금 당장 좀 고를 수가 없다. 음, 제가 유일하게 이 경기 좀 패스했습니다. 어, 왜냐면은 뭐 물론 이제 에드워즈, 에드워즈가 뭐 최근에 계속 지티디 걸리, 걸리긴 하지만 뭐 출전은 다 했죠. 어, 다 했지만 내일도 어쨌든 뭐 지티디 걸려 있고, 어, 내일 뭐 고베어도 그렇고 타우린 프린스도 그렇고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고, 그리고 또 지금 유타도, 어, 유타도 마찬가지로 마카네니가 지금 또 지난번 경기에 또 뜬금 결장을 했지만 또 지티디에 걸려있죠.
세계노트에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그래서 이게 사실 뭐 물론 이제 마카넨이 없는 유타는 어, 도저히 손이 안 가는 건 사실인데, 또 사실 이게 또 나오게 되면은 어, 전체적으로 전력 자체는 또 유타가 또 나쁘지가 않단 말이야.
멋전 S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상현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그래서 요거는 요 경기는 <clears throat> 요 경기는 그냥 패스합시다. 패스. 어, 모르겠다 이거. 어, 내일 이거 뭐 결장 확인을 어이, 결장 확인을 하고 가는 게 좀 가장 베스트긴 한데, 어, 이 경기가 또 열 시 마감 경기죠. 어, 열 시 마감 경기고 이거 도저히 골라갈 수가 없는 경기라고 생각합니다. 음, 그래서 요거는 저는 뭐 패스, 어, 패스 할게요. 패스. 어, 패스하든지 굳이 본다면 언더. 음. 굳이 본다면 언더가 조금 더 나아 보이기도 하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멤피스랑, 음, 멤피스랑 피닉스 경기. 어, 요 경기도 지금 뭐 멤피 같은 경우, 어, 멤피도 지금 뭐야, 음, 내일 뭐 자모란트, 어, 자모란트, 어, 그리고 뭐 콘차, 어, 이런 애들 지금 지티디 걸려있죠. 어, 지티디 걸려있고, 그리고 이제 뭐 피닉스 같은 경우, 어, 샤멧도 지금 지티디 지금 걸려있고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고, 어, 그리고 이제 여전히, 음, 여전히 지금 뭐 크리스 폴, 뭐 페인, 그리고 부커, 어, 뭐 캠 존슨 다 빠지는 게 지금 이 피닉스다. 음, 그 내일 이거 피닉스가 좀 이변을 일으키려면 샤멧이 진짜 미친 듯이 폭발을 해야 됩니다. 아, 근데 이제 그럴 가능성이 매우 낮죠. 뭐 샤멧, 샤멧이 뭐 꾸준하게 잘했던 것도 아니고, 어, 그래서 요거 뭐 내일도 이거 뭐 물론 자모란트가 안 나올 수도 있지만, 음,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자모란트 빠진 멤피스도 워낙 강합니다.
이천오백칠십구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워낙 강하기 때문에 사실상 내일 경기 이거 뭐 그냥 멤피스가, 어, 멤피스가 무난하게 이겨주지 않을까. 음, 멤피스 마 해보겠습니다. 근데 요런 건 있어. 올해, 올 시즌에, 어, 올 시즌에 지금 멤피스가 좀 뭐랄까, 음, 어, 십 점 오가 넘는 기준점을 받았을 때, 음, 십 점 오가 넘는 기준점을 받았을 때 네 번 있거든. 네 번. 어, 네 번 십 점 오 이상 받았는데, 아, 확률이, 어, 확률이 좀 뭐랄까, 음, 한 번 마엔하고, 어, 한 번 마엔하고, 나머지는 다 풀엔 떴습니다. 아, 나머지 경기는 또 싹 다 풀엔 떴어요. 풀엔. 어, 좀 접전 경기들을 좀 많이 치렀습니다. 어, 그래서 뭐 그렇게 막 멤피스 마엔이 뭐 땡기진 않지만, 어, 멤피스 마엔 땡기지 않지만 지금 사, 뭐 피닉스의 상태가 워낙에 안 좋기 때문에 뭐 그냥 마엔 볼게요. 근데 좀 더 좋아 보이는 거는 저는 언더입니다. 언더. 음. 언더. 피닉스가 공격이 안 될 뿐이지, 어, 수비는 또 나쁘지 않거든. 음, 수비는 또 나쁘지 않아서 요거 지금 기준점이 뭐 이백이십육 점 오, 어, 뭐 저, 저득점이 조금 더 좋아 보이네요. 저는, 어, 저는 저득점이 좀 더 좋아 보입니다. 예. 자, 그리고 레이커스랑, 음, 레이커스랑 휴스턴 경기. 어, 요 경기는 이제 요것도, 어, 요거 이제 내일 아침에 갈 수 있는 거 아이가? 음, 유일하게. 유일하게 뭐 아침에 갈 수 있는 한 경기긴 한데, 음, 한데 뭐 지금 이 내일 르브론의 출전 유무도 조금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어쨌든 레이커스도 지금 back-to-back이다 보니까는, 근데 지금 휴지 상태가 너무 안 좋다. 음, 그래서 뭐 지금 공격도 안 돼, 수비도 안 돼, 그리고 일정도 지금, 어, 원정 경기 치르면서, 어, 타이트한 상황이죠. 그래서 내일 레이커스가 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어, 지지는 않을 것 같은데, 뭐 근데 이거를 뭐 마헨까지 뭐, 뭐 르브론 나오면은 당연히 마헨까지 보고요. 음. 릅신 나오면은 마헨까지 보고, 뭐 안 나오더라도 뭐 일반승은 하지 않을까, 어, 그렇게 생각합니다. 알겠죠? 음. 자, 요렇게, 어, 요렇게 받고, 그리고 추천받고 별공개하고, 어, 또 그 뭐고, 어.